안녕하세요. 미소천사맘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책은 리처드 바크가 쓴 갈매기의 꿈입니다. 이 책은 천구백칠십 년에 출간한 뒤로 지금까지도 많은 독자들에게 사랑받고 있는 베스트셀러입니다. 특히 청소년들에게 큰 인기를 끌고 있었는데요. 그 이유는 바로 갈매기 조나단의 이야기가 우리에게 꿈과 자유 그리고 도전에 대한 메시지를 전해주기 때문입니다. 갈매기 조나단은 다른 갈매기와는 달리 특별한 꿈을 가지고 있었어요. 그것은 바로 더 높이, 더 자유롭게 날아오르는 것이었죠. 다른 갈매기들은 그저 먹이를 찾기 위해 날아다닐 뿐이었는데 조나단은 달랐어요. 그는 자신만의 비행기술을 개발하고 더 빠르게, 더 아름답게 날아오르는 법을 배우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했어요. 물론 처음에는 실패도 많았어요. 아버지 갈매기에게 혼나기도 하고 무리에서 쫓겨나기도 했죠. 하지만 조나단은 포기하지 않았어요. 오히려 실패를 통해 더 많은 것을 배우고 더욱더 열심히 연습했죠. 그 결과 조나단은 마침내 시속 삼백사십사 킬로미터에 비행하는 놀라운 기록을 세우게 됩니다. 하지만 조나단의 진짜 목표는 단순히 빠른 비행이 아니었어요. 그는 다른 갈매기에도 자신의 꿈을 전하고 싶었어요. 그래서 조나단은 자신의 제자들을 모아 함께 비행 기술을 가르치기 시작했죠. 그의 가르침을 받은 갈매기들은 모두 자유롭게 날아오를 수 있게 되었고, 조나단은 그들에게 완벽하고 한계, 한계가 없는 갈매기가 되는 법을 가르쳐 주었어요. 가장 높이 나는 새가 가장 멀리 본다는 말이 있죠. 이 책은 우리에게 꿈을 향해 나아가는 용기와 도전 정신을 가르쳐 줍니다. 우리 모두 조나단처럼 자신만의 꿈을 가지고 그 꿈을 이루기 위해 노력해보는 건 어떨까요?